어, 일단은 코드를 이제 넣으셔야 되는데, 어, 이 부분 여기 보시면 예, 컨트롤러 이름 지금 일 번으로 실험 많이 했는데 한번 이 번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러 이 번으로 바꾸고 보시면 그리고, 그리고 여기 와, 공유기 접속 바꿔주셔야 되고, 만약에 그 제가 기존에 줬던 걸로 했다고 한다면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컴퓨터가 받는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 여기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 노트북이죠. 노트북의 아이피 주소를 여기다 쓰고 하면 됩니다. 쓰고 뭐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오 분마다 데이터를 보내도록, 그리고 워닝일 때 바로 보내고 육십 초 간격으로 재차 보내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을 이제 프로그램, 프로그래머 이제 넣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넣고, 어, 그리고 이제 서버 프로그램은, 어, 그냥 키시면 됩니다. 어, 처음 시작했을 때 그냥 서버 프로그램은 바로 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키면 나오고, 이렇게 키면 나옵니다. 어, 어플은 지금 설치 중인데, 네, 지금 설치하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뜨고 있는데, 어, 처음에 이제 와이파이 모듈이 여기 보시면 뭐 파란불이 깜빡깜빡 거려요. 이게 그러니까 세팅하고 있는 건데, 이 세팅이 다 끝나야 되는 거고, 그러면 그때 이제 기울기 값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와이, 아두이노에 대해서 코딩을 넣고, 그때 공유기랑 그리고 컴퓨터 아이피 주소, 그러니까 공유기 이름, 비번, 그리고 컨트롤러 이름 공공일, 뭐 공공이 이런 식으로 지금 공공이로 넣었죠. 지금 넣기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됐죠. 되고 얘가 접속함으로써 쟤가 켜진 거예요. 파란불이. 한번 제가 새로 고침 한번 해주면 지금 얘가 어떻게 있는지 세팅이 이렇게 돼 있는데, 세팅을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죠. 하고 누르고 다시 해도 똑같죠. 네, 이렇게 할 수 있고, 굳이 어플로 보면 어플에서는 이 아이피 주소만 적어주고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아이피 주소가 이제 일구이, 이건 제 거니까 일구이 팔 점 영 점 네, 이 아이피 주소만 잘 확인하시고 로그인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데이터랑 여기 있는 데이터랑 같고, 어, 그리고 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했을 때 여기 경고가 뜨고 또 여기 경고가 뜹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마우스거든요.